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일 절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라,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 예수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우리가 일대일 제자 양육 성경 공부에도 정확히 나오지만 우리가 받는 시험, 교회에서 시험이란 말 많이 쓰잖아요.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 하는 거죠. 첫째가 바로 유혹, 영어로 하면 temptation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유혹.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시련, 이건 영어로 하면 트라이얼 이렇게 말합니다. 시련. 그리고 세 번째가 테스트. 이건 번역하기가 다른 말이 없어서 그냥 테스트라고 했습니다. 시험이지만 테스트, 영어는 당연히 테스트죠. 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에 들었다, 뭐 시험이 뭐 왔다, 뭐 여러 가지 표현을 쓰지만 결국은 그 사용하는 시험이란 말은 유혹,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아니면 마귀, 사단 마귀가 우리한테 어려움을 주는 시련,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시는 테스트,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셋 중에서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은 뭐냐? 예, 당연히 시련에 해당합니다. 자, 그런데 사실 분류는 이렇게 하지만 이 세 가지는 엄격하게 서로 나눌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유혹에도 때로 시련과 테스트가 들어있고요. 예, 유혹인데 거기에 시련과 테스트가 들어있고, 또 하나님의 테스트에도 유혹과 그리고 시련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특별히 이 시련이라고 하는 데는요, 유혹과 테스트가 아주 강력하게 동반이 됩니다. 이 시련에는 유혹과 테스트가 아주 강력하게 동반이 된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시련, 즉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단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고난을 허락하실 때에는요, 그 고난을 통과해서 우리가 정금처럼 나올 수 있도록, 즉 우리가 아름다울 수 있도록 기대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축복하시려고 그렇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니까 테스트가 맞죠. 예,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의 테스트. 자, 그리고 또한 우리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는요, 역시 뭐예요? 마귀의 아주 강력한 유혹이 있습니다. 예, 이 고난 가운데, 예, 이, 이 시련 가운데 마귀의 강력한 유혹이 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유혹이 우리가 고난을 이길 수 없게 하고 고난을 통과할 수 없게 하는 가장 힘든 것이다. 예, 고난을 아, 이겨야 하는데, 고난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이유가 뭐냐? 뭐 몸이 힘들어서, 뭐 고통스러워서, 아파서 아니요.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그 가운데 있는 유혹이에요. 요셉의 경우를 보십시오. 애굽에 팔려가서 종살이 할 때 고난 겪었죠. 감옥에 들어가서 고난 겪었습니다. 그때 그 그가 고난을 겪을 때 그 고난을 통해서 요셉의 삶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이 마귀의 가장 강력한 계획에는요, 예, 뭐 아, 채찍으로 때리거나 혹은 뭐 먹을 것이 없게 하거나 뭐 여러 가지 뭐 그를 힘들게 하는 그 어떤 것보다 바로 유혹이었습니다. 어떤 유혹? 복수의 유혹.
예, 형들한테, 예, 그리고 보디발에게 예, 복수하고 싶은 복수의 유혹. 여러분, 거기에 걸려들면 인생 날아가는 겁니다. 복수의 유혹. 요셉의 아름다운 이유는 뭐냐? 복수의 유혹을 이겼기 때문이잖아요. 절망의 유혹. 예, 사람들이 고난을 겪다 보면 정말 무서운 유혹 중에 하나가 절망의 유혹입니다. 끝났다. 답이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예, 결국은 이 고난 이것이라는 것이 어떤 그런 이 우리의 권위를 뺏어가려고 하는 마귀의 공격이라고 한다면, 예, 절망의 유혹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스스로 그 고난을, 권위를 마귀에게 내어주게 하는 거잖아요. 아, 이게 참 무서워. 요셉은 그 유혹을 이겼지 않습니까? 예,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포기의 유혹. 예, 그냥 그러니까 포기하자, 포기하겠다. 뭐 여러분, 이 참 포기란 단어가 이게 정말 우리한테 굉장히 아주 무서운 단어고 엄청난 유혹이에요. 포기. 그래서 오죽하면 사람들이 막 그냥 뭐 그 운동선수들 보면 써붙이잖아요. 포기는 배추를 셀 때만 쓰는 말이다. 막 예, 예, 예. 포기는 없다. 막 결국은 그 포기가 답이에요. 그 싸움을 이기느냐 못 이기느냐의 포기가 답이에요. 포기하느냐 안 하느냐. 포기하지만 않으면 이길 수 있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그게 쉽지 않아요. 예, 포기의 유혹. 얼마나 요셉에게도 이게 많았습니까? 예, 그리고 타협의 유혹. 예, 이것도 참 무서워요. 적당히 살지 그냥 뭐 되는 대로 살지 뭐 이쯤 했으면 된 거 아니야. 예, 그래도 잘한 것 같아. 뭐 남들보다는 그래도 나은 거 아니야 등등 다들 그렇게 사는데 뭐 이 타협의 유혹, 이것도 무서운 유혹이에요. 결국 그가 고난을 이기고 그렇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언약의 성취 가운데 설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그 유혹을 이기고 견뎠던 것 때문이다. 예. 그래서 그 요셉의 이야기에 아주 가장 아름다운 하이라이트에 뭐가 있습니까? 형들한테 복수를 하지 않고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하나님이시다. 당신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바로 그렇게 고난을 이기고 정금처럼 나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다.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하는 정말 엄청난 고난이에요. 여러분, 고난의 가장 힘든 피크는요, 고난을 정작 당할 때보다 고난이 예상될 때입니다.
예, 고난의 가장 힘든 피크는 고난을 당할 때보다 고난이 예상될 때예요. 여러분, 그 이런 영화나 텔레비전 보면은 옛날에 망나니라고 그 칼 들고 막 그 사람 죽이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사형 집행수. 근데 망나니가 어떻게 합니까? 칼을 들고 막 춤을 추면서, 그래서 망나니 춤이잖아요. 그러면서 그 칼을 갖다가 한 번에 딱 죽이는 게 아니라 죽일 것처럼 하다가 댔다가 또 빼고 또 막 또 대고 거기에 죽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실은 뭐 거기에, 거기에 이미 고통, 가장 큰 고통 거기에요. 예, 죽일 것처럼 막 그렇게 그 아, 칼을 막 대고 그러면서 막 그렇게 하면 피를 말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그런 상황에 계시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 예상되는 상황. 자, 그런데 이게 지금 고난의 피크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또한 아주 강력하게 뿌리치기 힘들게 던져지는 것이 바로 유혹이다. 예, 마귀는 그렇게 하니까 가장 힘든 순간이니까 유혹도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죠. 그 고난을 이길 수 없도록, 그 고난에 망가지고 무너지도록 하는 유혹이 거기에 강력하게 임하고 있었는데 그 유혹이 바로 뭐냐? 그게 바로 빌라도 총독이었습니다. 빌라도 총독. 처음 예수님을 겟세마네에서 잡아가지고 간 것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가서 이제 공회를 열었습니다. 이 공회라는 것은 그들의 종교적 어떤 그런 그 재판 기관이죠. 산헤드린. 그래가지고 공회 가운데 재판을 열었는데, 그러니까 그 재판은 종교적 재판입니다. 아, 그들은 정말 예수님한테 적대적이었어요. 그래서 온갖 거짓 증거로 고발하고 또 예수님을 거친 말로 모욕하면서 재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재판의 결론은 아마 어떻게 되냐? 결국 예수님을 파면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죄하고 파면하는 겁니다. 너는 어, 이단이야, 너는 문제가 많아. 그리고 정죄하고 파면하는 거예요. 그게 종교 재판의 한계입니다. 종교 재판은 거기까지밖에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재판을 받으시면서 너무 당당하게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막 그들의 그 모든 거짓 앞에서 조금도 주눅들지 않는 것 때문에 그들이 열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열을 받아가지고 이거는 파문 정도로 끝낼 문제가 아니다. 이건 죽여야겠다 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건 죽여야 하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빌라도 총독 앞으로 끌고 간 거예요. 메시아라는 말, 기름 부음 받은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것은 영적으로 정말 이스라엘을 구원할 그런 메시아시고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그걸 싹 바꿔가지고 유대인의 왕이잖아요. 메시아니까. 그러니까 로마에게는 뭐예요? 반란군 아니냐 하는 어떤 그런 자기들이 유대인이면서도 말이죠. 정치적으로 싹 바꿔가지고 로마의 반역자로 몰아가지고 사형시키려고 빌라도에게 끌고 간 거예요. 자, 그런데 그때 당시 빌라도하고 그 다음에 대제사장 유대 장로들하고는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렇죠. 항상 안 좋았어요. 빌라도는 여하튼 로마의 총독이고 이들은 유대민족의 리더들이니까 사이가 별로 안 좋죠. 그리고 빌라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궤계를 부리고 있다는 것도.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빌라도는 예수님 편이에요. 그 대제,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쪽이 아니라 예수님 편이에요. 그리고 또 그 사람은 십자가형이라는 그 끔찍한 고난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그 상황에서, 그 고난의 상황에서 예수님에게 엄청난 유혹이에요. 예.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이 고난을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정말 애걸이라도 하고 싶은 그러한 존재. 정말 그게 바로 빌라도예요. 예. 그런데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그 유혹을 아주 단호하게 뿌리치고 계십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물은 것은요, 예, 사실 도와주려고 물은 겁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그 고발이 거짓되고 교활한 왜곡된 것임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일종의 변론의 기회를 주려고 그래서 물은 거예요. 저 같았으면 여기에 무너집니다. 예, 뭐 여기까지 오지도 못하겠지만 잘 버티다가도 여기에 무너져요. 예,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딱 묻는 순간 그냥 견디지 못하고 유대인의 왕이라는 게 그런 뜻이 아니고 저들이 나를 죽이려고 왜곡한 것이고 이건 잘못된 것이고 막 그러면서 빌라도에게 자기 변명을 뭐 호소하듯이 애걸하듯이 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억울하니까, 그리고 두려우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딱 한마디만 하셨어요. 네 말이 옳도다. 무슨 뜻이에요? 네 말이 옳도다. 무슨 뜻입니까? 예.
여러분, 이 내 말이 옳도다, 이 말이 정말 중요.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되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요, 그 앞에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주님께서 얘기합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충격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다들 막 그냥 어? 에, 어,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죠 막 이러고 있는 그때 이미 예수님을 팔기로 하, 다 하고 온 그 이 가룟 유다가 딱 또 나서 묻습니다. 랍비요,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이 에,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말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것과 똑같은 말이에요. 물론 헬라어 단어는 조금 다르지만 같은 뜻이에요. 예. 예. 가룟 유다가 랍비요 나는 아니지요 했을 때 사실 예수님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저 같았으면 인내력의 한계를 보이면서 바로 귓방망이를 올려붙이든지 더 이상은 못 참아. 그 아니 뻔히 지금 다 알고 계시잖아요. 무슨 짓을 하고 왔는지. 그런데 아, 그 교활하게 웃으면서 랍비요 나는 아니죠. 그냥 귓방망이를 올려붙이든지 아니면은 말이죠, 정말 그 인내력의 한계를 보이면서 막 그냥 아, 그 욕을 해대든지 말이죠. 이 나쁜 놈, 이 교활한 놈. 아니면은 막 정말 명백한 증거, 그냥 나도 가룟 유다보다 더 교활한 웃음을 지으면서 나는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고 있다. <laughs> 너 봐라, 어디 갔었어 그 사이에? 너 조금 전에 어디 갔었어? 누구 만났어? 하면서 막 그냥 증거를 폭로하면서 막 그를 몰아붙였을 텐데 그때도 예수님은 딱 한마디만 하셨어요. Σου εἶπας, 내가 말하였도다. 예. Σου εἶπας. 그 가증한 것에 대해서, 그 거짓에 대해서 긍정도 하지 않고 맞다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반박하며 싸우지도 않습니다. 막 그건 틀렸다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뭐예요? 말을 섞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빌라도에게 했던 내가 내 말이 옳도다 같은 뜻이에요. Σου λέγει 같은 말입니다. 이 비슷한 이야기를 예수님은 또 대제사장 집에서 신문당할 때에 그때도 하셨어요. 대제사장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말하라. 결국은 말하는 거에 따라서 뭐예요? 얽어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증거 잡으려고. 그때도 그 대제사장한테 뭐라고 합니까? 내가 말하였도다. Σου εἶπας.
가룟 유다에게 했던 말과 똑같이 하셨습니다. 예, 이것은 이 어떤 죄의 질문 앞에 우리 주님이 정말 잘 사용하시는 전형적인 말씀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죄하고 대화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죄하고 대화하지 않겠다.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네, 빌라도를 향해서 네 말이 옳도다 하신 것은 그 빌라도라는 죄의 유혹을 단호히 거부하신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억울해서 호소라도 하고 싶고 정말 두려워서 메어달리고도 싶지만, 그러나 이게 마귀의 유혹인 것을 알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그 마귀의 계획인 것을 알기 때문에 단호하게 거부하고 그 이후부터는 아예 뭐예요? 대답을 안 하신 거예요. 아예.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여러분, 고난이 우리한테 다가올 때 거기에는 거부하기 힘든 엄청난 유혹이 함께 옵니다. 잘하면 그 고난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은, 하여간 이, 이 잘하면이 문제예요. 잘하면. 예, 여러분, 고난의 순간엔 잘하면, 예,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잘하면 고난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은, 잘하면 그 고통을 면하거나 줄일 수 있을 것 같은, 잘하면 그 고난의 시간을 끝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유혹들. 그러나 그 유혹들은요, 고난 가운데 우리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엄청난 노림수이고요. 그리고 사실 마귀가 준비한 결정타예요. 그러니까 그런 고난의 자리에서 우선 사람 의지하고 싶은 마음 단호히 버리세요. 여러분, 사람 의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고난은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한테. 예, 우리한테 오는 고난은 영적인 고난이기 때문에 사람 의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고난이라면 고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 의지하고 싶은 마음 단호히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이게 답이에요. 사람 의지하고 싶은 마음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 사람이 아무리 큰 힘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 의지하고 그 사람 바라보면 그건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세요. 우리 예수님 그거 보여주셨잖아요. 빌라도 앞에서 빌라도가 내가 권세가 있다. 그때 뭐라고 하십니까? 하늘에서 주신 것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해할 수 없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거잖아요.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호소하고 싶은, 사람에게 의지하고 싶은 그런 것 단호히 뭐예요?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영성이에요. 그 자리에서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게 그게 신앙의 능력이죠. 그게 정금같이 나가는 비밀이에요. 특별히 고난의 자리에서 사람에게 위로받고 싶은 유혹 단호하게 뿌리치십시오. 예, 고난의 자리에서 사람에게 위로받고 싶은 유혹 단호히 뿌리치십시오. 예, 많은 경우 예, 물론 사람을 통해서 예, 말할 수 없는 위로를 우리가 받아요. 힘들 때. 예, 그러니까 힘들 때 사람한테 위로받는 거 그거 예, 그거 잘못된 거 아니죠. 그런데 그때 사람에게 받는 위로가 진짜이려면 그 위로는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가 그 사람을 통해서 임하는 것이 되어야 돼요. 그게 예언자 공동체죠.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는 것이 아닌 그냥 사람한테 위로받는 것이라고 하는 궤계에 넘어갑니다. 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가서 어떤 사람한테 가서 아, 막 사람한테 위로받으려고 이야기하고 막 그러면요, 그 사람이 위로해 주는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이 나가서 그 이야기를 퍼뜨린다니까요. 그 사람의 그 한테 위로받으려고 했던 것 때문에 내가 더 무너지는 거예요. 위로를 받았으면 내가 힘이 나야 되는데 더 무너지는 거예요. 아니요. 이 부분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람에게 위로받겠다고 하는 건 진짜 엄청난 유혹이에요. 특히 영적 고난에서는. 하나님의 위로가 그 사람을 통해 오는 건 오케이. 그러나 그것이 아닌 그냥 사람에게 위로받고 싶은 것이라면 그거는 뭐예요? 마귀 궤계에 넘어가는 것이다. 유혹을 이겨야 합니다. 특히 고난의 순간에 바로 그 유혹을 이겨야 합니다. 예, 유혹. 그 죄와 대화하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처럼. 말도 섞지 마세요. 생각도 섞지 마세요. 이 중요한 건 생각을 자꾸 섞는다는 거예요. 생각으로 자꾸 뭐 마음속에, 아니 생각도 섞지 마세요. 그냥 십자가에 못 박으세요. 그냥 그냥 더 이상 이야기 진행도 하지 마세요. 아, 생각해보자. 뭐. 아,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 잘 못하잖아 원래.
예. 머리도 나쁘면서 뭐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예, 그렇게 생각하자 그러면 결론 뭐예요? 생각할수록 열받내지 뭐. 생각할수록 힘들어요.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 감정도 잡지 마세요. 예, 뭐 사람들이 어, 뭐 그럴지 몰라요. 감정 조작이라고. 아니, 조작하세요. 성령 안에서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 끊어버리세요. 그 감정 끊어버리세요. 그게 십자가 능력이죠. 예. 말도 섞지 말고 생각도 하지 말고, 예. 감정도 붙잡지 말고 그냥 잘라버리세요. 예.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정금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십자가 신앙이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